사랑하고 존경하는 애터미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음마저 꽁꽁 얼게 했던 맹추위에 겨울이 가고 꽃피는 춘삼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몽상 박한길의 즉문즉답 시작합니다. 회장님, 센터에 처음 방문하는 신규 분께 애터미라는 회사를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회장님은 회사를 어떻게 설명하세요? 네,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애터미라는 회사는 어, 원칙 중심의 정도를 가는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는 종손 상약을 어, 부르짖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품 전략에 있어서는 절대 품질의 제품을 절대 가격에 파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설명해서는 처음 오시는 분이 쉽게 알아듣기 힘들겠죠. 오늘의 답변은 원데이 세미나에서 말씀드렸던 강의 내용을 요약 함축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어, 다단계 회사 어, 문제 많잖아요. 그렇죠? 이제 법을 떠나서 이상한 짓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법 안에서 하는데도 어, 이게 도덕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법은 어기지 않았는데 상도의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겁니다. 아주 불법 피라미드 회사들이 있습니다. 언론에 자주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그런 회사는 실제로는 합법적인 다단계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금융 피라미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휘말리지 마세요. 그리고요, 어, 합법적인 이제, 어, 다단계 회사인데 그러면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를 어떻게 판단을 하시면 되냐면요, 어, 그 회사에서 팔고 있는 물건이 아, 내가 사업을 안 하더라도 돈을 번, 이 회사에서 돈 벌 생각이 없더라도 사서 쓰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제품을 팔고 있으면은 그 회사는 도덕적인 회사예요. 어차피 사서 쓸 화장품이고 치약이고 칫솔이고 샴푸고 또 뭐 이런 뭐 비타민 건강식품 이런 어차피 내가 사야, 사서 쓸 건데 다른 데서 사서 쓰는 것보다 품질이 좋고 가격이 더 싸니까 나는 사업을 떠나서 여기서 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곳이 있다고 하면은 거기서 사업을 하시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와, 난 이건 사업 안 하더라도 여기 있는 제품 사 쓰는 게 좋겠다. 아이고, 나 구두 가지고 돈 안 벌더라도 정말 나부터 사서 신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은 정말 주변 사람들에게 권유를 해주는 거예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면서 설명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매우 쉬워요, 사업이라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실 때 어, 딱 기준이 있어요. 내가 사업을 안 하더라도 이 제품은 사서 쓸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걸 가지고, 그 잣대를 가지고 딱 재보면은 되는 거예요. 애터미는 기준을 하나 세우는 게 있어요. 일일 청산 시스템. 일일 정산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매출 얼마에 이익이 얼마다, 요거를 아는 것이 일일 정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저희는 시간대별로 다 알아요. 그거는 실시간으로. 일일 청산 시스템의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은 오늘 회사 문 닫아도 내일 돈 받으러 올 사람이 없어야 된다. 요거예요. 철저하게 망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회사예요. 그런데, 그런데도 애터미가 망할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요, 여러분들이 다 몇백만 원씩 막 카드 긁어대. 베팅해, 베팅. 이달에 카드 긁어가지고 물건 샀어요. 대개 할부로 긁죠? 예. 그럼 그 다음 달에 이제 수당이 계속 나온다고 하는데, 자, 이달에 긁은 만큼 거기에 대한 수당은 이달에 나오고 말아요. 그 다음 달에 또 수당이 나오려면 그 다음 달에 또 긁어야 돼. 계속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면 밑에서 긁어주던지. 그런데 나도 긁고 밑에서 계속 긁을 사람, 또 새로운 사람 긁을 사람, 또 새로운 사람 긁을 사람 잡아오는 거? 그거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반드시 가다 서게 돼 있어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매출이 올라가다가 떨어져요. 그럼 망하는 거예요. 망해가고 있는 회사들 대부분 그런 회사들이에요. 물건이 싸고 좋아서 뭐 이거 저거 저거 막 해가지고 뭐 한 달에 한 십만 원, 십오만 원씩 샀어. 근데 또 사요, 안 사요? 또 사죠. 왜? 싸고 좋은데 없으니까 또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모아나가는 것이 애터미 사업이다 하는 거예요. 도전을 어떻게 하느냐? 내가 정말 한 달에 십만 원씩 쓰는 사람을 오십 가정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럼 그걸 삼 개월 안에, 육 개월 안에 내가 부지런히 뛰어가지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는 그런 가정을 내가 만드는, 몇 가정을 만들 거냐 하는데 목표를 정하고 도전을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달에 예를 들면은 뭐 A라인, B라인에 오십 가정, 오십 가정을 만들면은 예를 들면 오토 판매사가 될 수가 있어요. 정말 한 달에 어 예를 들면은 뭐 칠만 뭐 얼마, 육만 얼마가 첫 수당이 딱 나왔는데, 오, 이거를 계속 부지런히 만들면은 점점 점점 늘어나서 하루에도 육만 원씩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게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카드를 잡아다가 카드를 긋게 만들고 뭐 이렇게 그것이 사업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 그거 사업 아니에요. 내가 필요한 물건인데 싸고 좋아서 그걸 사서 쓰고 계속 사서 쓰면서 다른 사람에게 또 소개를 했더니 그 사람도 싸고 좋아서 계속해서 반복 구매를 하고 그 다음 사람도 반복 구매를 하고 이렇게 해서 물건을 쓰는 소비자 집단이 늘어나고 거기에 대해서 수당을 받는다. 손해난 사람 단 한 사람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리 원칙대로만 하면은 이 산업은 잘 될 수밖에 없는 산업인 거예요. 그런데 왜 막 올라갔다가 막 무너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업계를 떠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미련이 하나 남더라고. 책의 원리대로 하면은 이게 안 될 수가 없는데 왜 이럴까? 정말 교과서대로 책대로 원리 원칙대로 한번 해보자. 그러고 안 되면은 이 업계를 떠나자. 그렇게 생각하고 만든 것이 이 애터미라는 회사예요. 진짜 사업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 소비자를 계속 만들어가는 사람들. 나도 소비자고. 그래서 애터미에는 사업자 없다 그랬어요, 제가. 뭐만 있느냐? 많은 소비자를 거느린 소비자만 있다. 우리 수당체계상에서 여러분 사업자, 리더, 직급자 별도로 더 사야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똑같아요. 소비자하고 똑같아. 일 년에 치약 하나, 칫솔 하나, 샴푸 하나만 사서 쓰면은 한 달에 몇 천만 원이라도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일 년 동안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리더라고 더, 사, 더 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필요한 물건 사서 쓰는 소비자일 뿐인 거예요. 정말 애터미라는 회사 여러분들 재무제표 분석할 수 있는 분들이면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제가 경영을 하고 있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객관적인 지표를 보더라도요, 기가 막힌 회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일 인당 매출액이요 칠십억이 넘어요. 직원 일 인당 매출액이 칠십억이라고요. 우리 직원은요, 신입사원들도요 연간 매출액 칠십억짜리 중소기업 사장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직원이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는 일하는 방법도 달라요. 제가 일 열심히 하거나 어? 저기 잘하려고 하지 마라. 일을 어떻게 없앨 것인가를 연구해라. 일을 없애는 것이 일을 제일 잘하는 거예요. 애터미는 일에 대한 개념부터가 달라요. 보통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미국계 회사들 경영 잘한다고 하는 어? 뭐 유명 엠비에이 출신들이 경영자로 있는 그런 회사도요, 평균 관리비가 이십오 퍼센트예요. 자, 이 중에 택배비가 삼 퍼센트 정도 들어가요. 카드 수수료가 대개 삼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럼 이게 얼마예요? 십팔 퍼센트가요, 직원들 월급하고요, 이런 것들이에요. 애터미는 이게 얼마냐? 팔 점 육 퍼센트예요. 그럼 여기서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빼고 나면은 몇 프로예요? 이 점 육 퍼센트죠? 이 점 육 퍼센트 가지고요, 월급 주고요, 차량 운송비 쓰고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경비를 적게 쓰면서, 어? 다른 회사에서 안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다 해주고 있냐고. 그러니까요, 회장까지 나와가지고 강사하고 있잖아요. 강사비 아끼려고. 다른 회사요, 어? 회장이 이렇게 강의 안 해요. 자, 우리는 정말 기적적인 관리 비용으로 경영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아끼고 줄여야 여러분들에게 싸고 좋은 제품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회사를 만났으면은 여러분들도 사업하는 방법이 정통 방법대로 제대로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네, 강의 잘 들으셨죠? 네, 여러분, 어, 우리는 절대 베팅하지 않는 그런 원칙 중심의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원칙만 잘 지킨다고 하면은 우리 회사가 지금까지 잘 됐던 것처럼, 지금도 잘 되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 백 년을 가는 기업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도 이 원칙 중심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우리는 틀림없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는 그런, 어, 애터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 백 년을 가는 기업, 또 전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유통회사 애터미에서 진정한 리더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